자, 컴퓨터 수리하러 오셨습니다.
펌, 펌프 나온 것 같은데? 펌프, 펌프, 펌프 나온 것 같아.
근데
아, 수냉 쿨러요?
네.
피씨가 멋있어 보입니다.
아, 수냉 쿨러는 나갈만 해요.
아, 다, 네. 이건 오래돼가지고, 근데 제가, 그리고, 그리고 증상이 딱 열받아가지고 옮겨지는 거라.
네, 맞아요. 네. 아.
제가 이제 겨울에 나갔는데, 날씨가 더워지니까 증상이 나오는 거고.
이게 씨피유, 이게 펌프 선이 처음에 씨피유에 꽂혀 있었어요.
네.
그러면은 이게 그, 그러면은 이게 얘가 알피엠이 최고치로 올라가더라고요.
그거는 상관없어요. 그렇죠.
그죠? 그래갖고 그렇게 돌린 게 한 이 년을 돌렸어요.
예.
그래서 얘가 마트에 가지 않았나.
그래도 안 고장난 게 정상이에요.
아, 그래도요?
네.
피씨가 좀 멋있습니다. 어, 근데 옷을 녹투아 입으셨는데요?
뭐가?
컴퓨터, 컴퓨터 쪽에서 일하세요?
아, 네? 아니, 그러진 않아요.
아, 아 형님, 여기, 여기 녹투아.
봤어. 일단 지금은 온도가 안 높네요.
네. 그 처음엔 정상이에요. 게임 키고 좀 그 사용하다 보면 그 알피엠 엑스엠피를 키면은 그게 블루 스크린 뜨더라고요, 계속.
오케이. 네, 엑스엠피도 안 해놨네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그 바이오스 업데이트는 다 했거든요.
네. 엑스엠피를 한 다음에 조금 떨어뜨려야 돼요.
네.
그러면 블루 스크린.
아, 좀 떨어뜨려야 돼요?
네. 그냥 안 쓰는 건 좀 아깝고.
네.
펌프 이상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지금 두 개 꽂아놨는데 왜 하나밖에 안 나오지?
네. 네.
컴퓨터 이렇게 생겼습니다.
조립을 잘못했네? 다 이렇게 꽂아놨네. 이렇게. 이해했죠? 지금, 지금 제 펌프도 꼽았거든요, 제가 봤을 때.
네. 네.
펌프는 바로 꽂고,
아, 저번 이거 옛날에 다 돌아갔는데 그냥 하나밖에 안 돌아가긴 해요.
네. 그리고 온도는 펌프 문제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잘 빠지더라고요. 빠져 있을 수도 있어요. 도중에 선 하나가.
아니, 안 빠, 아, 아, 빠졌으면 안 돌겠죠.
아, 빠지진 않았어요?
안 돌겠죠.
아, 그렇죠.
그리고 아리, 아, 아리, 아리지비는 아까랑 똑같은 거네?
진짜 신기하게 생겼네요.
좋다.
네.
일공팔공 비밀번호가 있네요.
네.
아, 하나 둘 하나네요.
하나, 둘, 하나.
커도 너무 큽니다, 컴퓨터.
까망이요?
네, 까망이 컴퓨터예요.
까망이.
네.
저도 유튜브 많이 보긴 하거든요. 막 데일리컴이나 그 뭐 허수아비 막 이런 거는 많이
네. 아.
음.
봤는데.
아.
아니, 이제 우리 진성, 진성팬
저희는 못 보셨구나.
네.
되겠네.
아.
아.
구독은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한번 보면 밥을.
컴퓨터도 하나 조립하긴 해야 되거든요. 또 이게 아들이 나 이게 제가 쓰던 건데 아들 줘버리고
음.
음.
제 거를 하나 다시 조립을 해야 돼서.
이런 식으로요?
아, 이제 이거 유행 지냈지.
<laughs> 아니, 아니시죠. 이건 질리셨죠?
이건 지내놓고 이제 어항이, 이게 이제 한 오 년 전 인기 많았었는데.
그쵸.
아, 진짜요?
응.
그죠.
형님은 오 년 전에 이거 많이 하셨어요?
아니, 나 이걸 별로 안 좋아했어.
아.
왜냐면 너무 자리 차이 아니하고.
음.
별로예요. 근데 먼지가 너무 많이 서요.
응. 응. 나는,
아.
네, 별로예요.
나는 별로 안 좋아했어.
저도 다 옛날로 돌아가면 안 사요.
아. 저 실제로 처음 봅니다.
형이 앞서간다니까? 그때도 내가 어항을 추천했다고 했잖아.
네.
어항, 어, 어,
아, 진짜.
아, 어항이 요즘에, 그쵸.
어, 어항 커수하고 그랬잖아.
음. 저희 동영상 보시면 어항 진짜 많이 했거든요.
어,
음, 어항이 이쁘긴 하죠, 요즘에.
최근까지도.
그리고 이거 이제 이거는 어디 가서 고쳐달라고 하면, 아, 이거 안 고쳐, 안 고쳐요, 우리는. 얘네들.
<laughs>
<laughs> 그냥 만지기 싫어해.
그죠, 그죠.
여기다 또 커서 들어가면 진짜 만지기 싫어.
음, 좋다. 커세어 건가요?
응?
수랭 커세어 건가요? 저거 뭐죠?
아니요. 샤크인가?
어.
음, 아, 제트 삼구공이구나. 제트 삼구공.
그러니까 팔 세대.
음, 안택에서 나왔네요.
근데 씨피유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뭐가 문제지?
아, 펌프가 아닌 것 같다고요?
네, 펌프면 훨씬 더 높아야 되거든요, 온도가.
네.
지금 오십구 도 정상이에요, 온도는.
네, 온도는 그 뭐야, 그래픽이랑 둘 다 정상은, 정상이더라고요.
네, 온도 문제는 아니고.
네. 근데 그 전에 컴퓨터가 한 번씩, 그러니까 게임을 키면, 배그를 키면, 이 화면이, 화면만 그 재부팅 돼요, 그냥.
네. 네.
컴퓨터까지 꺼지진 않고 그냥 재부팅 되더라고요.
음.
그래갖고 파워가 전력이 확 떨어지나 이 생각을 했는데, 그리고 파워가 떨어졌으면 근데 컴퓨터 얘까지 전원이 나가야 되지 정상 아닌가.
아니요, 그렇게 해도 돼요.
아, 그렇게 돼요?
네.
그래서 파워, 저는, 저는 좀 파워 문제,
파워가 팔백오십이라 이게 충분한데, 얘한테는.
네. 너무 과부하를 많이 주고 사용을 해가지고
아, 나 이, 어,
불량일 수도 있고.
음, 이거 씨피유는 아닌 것 같아요. 씨피유, 씨피유는 펌프 온도가 오십구 도밖에 안 돼.
네, 씨피유는, 네. 네.
아, 절대 아니네요, 그러면.
메모리도 아닌 것 같고.
네.
그 그래픽카드, 그 뭐지? 쓰리디 마크 한번 돌려봐요.
쓰리디 마크요? 오케이. 쓰리디 마크 돌려보겠습니다. 이거, 이거 어떻게 정리됐죠?
아, 이거 다 테스트 해봤거든?
네.
쓰리디 마크까지 돌렸는데 이상이 하나도 안 나와.
네.
증, 증상이 하나도 안 나오고 온도 다 정상.
음.
근데 사장님이 오늘 가져오기 전에 선을 다 뺐다 꽂았대.
네.
근데 이게 이 라이저 케이블 쓰거든.
네.
요런 게 불량일 때가 있어. 요, 이거 껴가지고 문제 될 때 있어.
네. 네.
이거 불량이거나 혹시 디피 케이블 불량인 것 같아서 디피 케이블까지 모니터 꽂는다고 하니까 디피 케이블만 사가지고 집에서 다시 해보시는 걸로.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문제 생기면은 또 오시면 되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끝! 디디디디디.
이거 당근으로 샀어.
<laughs> 아,
음, 이거 누르면은, 네.
네.
일, 일체형인가요?
뭐 일체형이? 그냥 데스크탑이야.
일체형은 아니죠.
얘는 역할이 뭐예요?
이게 원래 여기 고정을 딱 해가지고 맞, 맞춰주던 건데 이게 끝.
어, 아, 어.
고정이 안 돼 있었네요. 왜 그런지 몰라도.
응? 그래픽카드 고정 안 돼 있네요?
응, 왜 그, 고정 안 해놨지?
아, 그래요?
당근의 폐해요. 그래픽카드 나도 안 끼고. <laughs> 어, 얘는 뭐지? 얘는 뭘까요?
모르겠어요.
사타 케이블이 있네. 원, 뭐 컨트롤러 같은데?
지금은 그러면 켜면 켜져요?
네, 켜지긴 켜져요.
근데
그러니까 뭐 다른 거는 다 잘 되는데, 다, 그 재부팅 할 때, 뭐 업데이트나 그럴 때 재부팅 할 때 재부팅이 안 되니까 그게 살짝 귀찮아가지고.
네. 네. 그거는 보드 문제인데 이건 제가 예, 아마 수리 못할 거예요.
아, 그래요?
제조사에 가셔야 될 거예요, 이거는.
아,
어디 있어? 파워스. 파워스 어디 있어요?
파워, 저, 저기.
응, 그래? 음, 선생님, 일 년이네. 귀엽다, 야.
정, 아니, 형님, 오멘 케이스에 오멘 일열 수냉인데요?
그러니까. 야, 부팅 겁나 빠르네. 저 여기서 재부팅을
예, 다시 시작을 누르면
얼마 주고 샀어요?
이거 당근에서 팔십이요.
오, 나쁘지 않은데요?
그죠?
네. 야, 메모리
램만 두 개 추가했어요. 네.
어, 십 세대네요.
십일 세대.
십일 세대 그래픽카드 삼공칠공 팔십은 뭐, 네.
네네네. 네.
나쁘대요. 그래서 다시 시작.
네.
그러면
왜 모니터는 꺼지는데 이거 엘이디가 안 꺼지더라고요?
부팅은 빠른데 다시 시작은 느리네. 이게 끝이에요.
네. 여기서 더 기다려본 적은 없는데.
아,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거구나.
네, 맞아요.
이거는 저희가 못해요. 네.
아, 보드 문제인 거예요?
보드 문제일 수도 있고, 뭐 이런 컨트롤러인데 얘네 거, 지네 거 개발한 거 쓰니까, 예.
아,
지네가 이제 만들어 놓은 거 쓰니까 뭐 알 수가 없죠.
예, 예.
일열, 일열 수냉 오랜만에 보네요.
음, 귀엽네. 근데 나쁘, 나, 그냥 구성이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는데?
어,
이쁘긴 한데요.
응. 뭐, 이렇게 뭐 파워 이런 것도 다 지네가 마음, 나름대로 만들어서 한 거라.
일체형이죠. 그런 건 또 아니에요?
어, 네. 얘네가 이제 이렇게 요게 맞딱 맞게 만들어서 한 거지.
음, 오멘.
응.
이름이 오멘이에요, 오멘.
뭐지? 이거 딱 옛날에 윈도우 텐 버그 중에서
네.
네.
컴퓨터를 종료하면 안 꺼지는 거 있었거든?
음,
그, 그거랑 약간 증상이 비슷해요?
어.
아.
재부팅 하거나 끄면 안 꺼져. 근데 시스템은 꺼진 거야.
음. 형님, 근데 요거는 뭐예요?
뭐?
요거?
어떤 거?
오.
와이파이.
어, 와이파이?
응. 새로 보여. 그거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오케이.
음, 윈도우는 새로 깔아보셨어요?
아니요, 제, 그, 포맷은 안 해봤어요.
음, 윈도우를 한번 새로 깔아봐야 될 것 같아. 확실히 알려면?
음,
그거 문제인지 알려면?
오케이. 해결 불가죠?
응.
오케이. 영상 여기까지 할까요?
잠깐만. 어, 일단 끝.
네.
다시 켜, 다시 켜준 거야?
어?
저는 안 건드린 거 없어요.
응. 그거 두 개 해보고,
두 개가 어떤 거죠? 한 번 더 말씀해 주세요.
바이오스 업데이트하고 윈도우 새로 까는 거.
네. 네. 그거 집 가서 하셔야 될 것 같다고 하십니다.
그냥 써도 상관없어요.
형님이.
이게 억지로 강제로 끄면 그 처음에 할 때 뭐 윈도우 복구 어쩌고 뜨거든요.
네.
세 번 억지로 하면 그게 안 뜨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제대로 꺼진 거예요. 근데 얘가 그냥 이거 못 끄는 거예요.
아,
근데 그 끄는 뭐 칩이 망가질 수도 있고
아, 이런 화면을 처음 봤어요.
그러면 바로 꺼져야 되는데. 근데 이게 처음에 윈도우 텐 나왔을 때 이 버그 있었어요.
네.
안 꺼지는.
종료는 꺼져요.
종류는 꺼져요?
네, 종료는 꺼져요.
재부팅.
그래, 종류는 꺼지네.
네, 종료는 꺼져요. 네, 다, 다시 시작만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냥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거는 그냥, 그냥 쓰시면 돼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스트레스 받을 게 없어요. 네, 그냥 쓰시면 돼요. 이런, 윈도우 할 것도 없고,
음, 알겠습니다.
네.
여기서 끝! 끝!
바이오, 바이오스 업데이트 할